아, 저기 걸려버렸어. <laughs> 예, 지- 진짜 이길 수가 없다는데 이거는. 형태에 더 걱정될 것 같다고요? 잠깐만요. 돌치 저거 제가 아는 그 돌치님인가요 혹시? 뭐야 벌써 탔는데? 와, 오스택 다 된 것 봐. 지송 지송. 아! 아! 끌어요 끌어 끌어. 나이스. 이게 이게 말도 안 되는 킬각이지. 봤어요? 이게 말도 안 되는 대보망. 자자자 다들 저 집중해주세요. 제가 보여드립니다. 와 잠깐만, 얘 안 들어온. 아, 아 이거 백무빙을 안 치네 이거를? 아 자꾸 님들 그 저 강등된 걸로 놀리시는데 뭐라 할 말이 없네요.
Do it! Just do it!
나랑 같이 라인선 석강님 드려야겠다. 어... 오케이 딜량 일 등. 오케이 딜량 일 등. 아 이거 시야 보여야 되는데. 뭐야. <laughs> 뭐야 살았네? 뭐야 뒤쪽으로 갔네? 아 플래시네. 이게 바로 무빙 장인. 아 돌친이 이거 템 뭐예요? 요무인가 설마?
오케이, good. <laughs> 진짜 뭐야. <laughs> 아, 진짜. 이게 끌리네. 아. 씨, 걸려. <laughs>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와, 뭐야, 이거? 버그야? 그, 잠시만요. 아, 이거 기어 속도가 너무 큰데? 그, 육 렙 전에. 아, 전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여기까지 하기로 했으니까. <laughs>